우주선 안에는 facehugger로 추정되는 기괴한 모습의 생명체가 돌아다니고, 그리고 괴생명체에 쫓기는 여성이 도와달라고 외친다.
Let me in! Please! It's coming!
그녀의 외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누군가와 정보를 주고받는 남자. 승무원의 상태를 묻는 것으로 보아 의문의 대화 상대는 현재 우주선에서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에일리언에게 공격당하는 그녀. 우주선에 극도로 위험한 괴생명체가 있음에도 항로를 미국 텍사스주로 변경하는데 이들은 어떤 목적에 의해 괴생명체들을 운반하는 것으로 보인다. 결국 우주선은 난파가 되고 지구에 불시착하게 되는데, 그 우주선과 비밀리에 소통했던 조직은 우주선에 있던 괴생명체를 수거하기 위해 전술 군인들을 보낸다. 과연 풀려난 괴생명체를 무사히 처리할 수 있을 것인가? 2025년 여름 공개 예정인 에이리언의 첫 TV 시리즈 에이리언 어스. 처음 어스가 공개될 당시 해당 드라마의 시점은 2080, 90년대의 지구를 다룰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이후 공개된 어스의 정확한 시점은 2120년이라고 한다. 정리해보면 영화 에이리언 커버넌트와 16년 후, 그리고 영화 에이리언 1의 2년 전 시점이 된다. 영화 커버넌트 이후 데이빗의 계략으로 인해 커버넌트 호의 개척 프로젝트는 실패하게 되고, 데이빗은 자신이 가져온 facehugger 배아를 통해 제노모프에 대한 연구를 계속 이어나간다. 이후 데이빗은 커버넌트호의 원래 목적지인 오리가의 6행성으로 향한다고 웨이랜드 유타니사에 송신하였지만 그 소식은 알 수 없게 되는데, 극장판이 아닌 블루레이판에서는 데이빗이 커버넌트호 사건 이후 웨이랜드 유타니사에게 보내는 송신 메시지가 공개되었는데, 그 내용은 그가 검은 액체를 통해 연구한 성과를 전달하는 내용이었다. 그 후 데이빗의 소식은 속편이 나오질 않아 알 수 없게 됐지만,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볼 때 에이리언 어스에서 등장한 괴생명체는 데이빗이 창조한 프로토모프일 가능성이 있고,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예고편에 공개된 에이리언의 모습이 프로토모프와 비슷하다는 의견이 많았다. 그리하여 웨이랜드 유타니사가 데이빗의 흔적을 쫓아 검은 액체 또는 프로토모프를 수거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데이빗의 흔적을 쫓다가 엔지니어가 만들어낸 제노모프를 발견했을 수도 있다. 에이리언 어스 발표 이후 리들리 스콧 감독은 영화 에이리언 커버넌트의 후속작을 제작하고 싶다고 밝혔는데, 현재 에이리언 로물루스의 후속편이 공식적으로 확정된 시점에서 아마도 실패한 엔지니어의 이야기가 아닌 데이빗의 새로운 제노모프 얘기로 새롭게 에이리언 시리즈를 그려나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본다. 우주 외계 행성에서만 등장하던 에이리언이 지구에서 첫 등장하는 작품 에이리언 어스. 그리고 숙주에 따라 그 DNA를 통해 세포를 재구성하는 검은 액체의 특징을 이용해 지구에 존재하는 인간 외에 다양한 숙주를 통해 독특한 제노모프가 탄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과연 지구에서의 제노모프는 어떠한 공포감을 불러일으킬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자, 영상을 마무리하며 저의 채널에는 에이리언에 대한 흥미롭고 상세한 내용이 업로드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해주시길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